공통영어2 능률민 1과 시작합니다. 자, 제목은 Breaking News, 속보입니다. 속보의 내용은 뭐냐면 An unusual rescue effort, 조금 특이한 구조 노력에 관한 이야기가 펼쳐질 거예요. 단어는 다 암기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수업이 진행됩니다. 자, 읽어볼게요. A missing hiker named Rune Campion was found safe on Tuesday by a rescue team in Angeles National Forest. 한 실종되었던 등산객, 이름은 루네 캄피언인데 그 등산객이 무사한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주어고요. 동사, missing, ing 붙이는 거 실종된, 그리고 safe, 안전한 상태로 발견이 되었다라는 거죠. 등산객을 설명해주는 말이니까 당연히 형용사 들어와야 되고요. Uninjured, unharmed 같은 단어랑 비슷하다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무사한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화요일에 구조팀에 의해서 앤젤레스 국유림에서. It turns out that a photo played a key role in saving his life. 밝혀졌죠. 이때 가주어, 진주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형식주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 가주어, 진주어 속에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접속사이고요. 주어가 동사한다라고 밝혀진다, 드러난다라고 해석해주면 되겠네요. 뭐 해두면 편해요. 이런 패턴 익숙하게 그냥 몸에 발라놓으시면 편합니다. 한 사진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드러났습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그의 목숨을 구하는 데 있어서. 지금부터 뭐가 궁금해져야 돼요? 어떤 사진이 어떻게 역할을 했을까? 내용상으로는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let's go over to Marissa Reynold for more details on this story. 지금 여기 앵커가 앉아서 속보입니다 라고 얘기한 다음에 이제 리포터한테 자, 현장에 나와 계신 누구누구 나오세요. 거길로 넘겨볼게요 하는 그런 장면을 상상하시면 되겠고요. Let's go over to니까 자, 마리사 레이놀드에게로 넘어가 봅시다. 뭐를 위해서? 이 이야기에 좀 더 세부적인 이 사항들을 위해서 넘어가 봅시다. 그랬으니까 이제 그거 마이크를 레이사 아니다, 마리사 레이놀드가 받아 들었겠죠? Thank you, Thomas. 감사합니다, 토마스. I'm standing here. 저는 여기 서 있어요. 여기가 어딘데? The entrance of Angeles National Forest 입구에 서 있습니다. 현장에 나와 있다는 얘기고요. As you just heard, 지금 들으신 바와 같이 접속사이고 방금 들으셨던 바와 같이 르네 컴피언은 was recently rescued from this forest. 최근에 이 숲으로부터 구조되었죠. 당연히 구조가 된 거니까 여기도 어떻게 수동태로, 아까 was found 이 부분도 수동태였죠. 얘는 찾다고 얘는 구조하다니까 구조되었습니다 라고 하려면 수동태 써야 합니다. 이 숲에서 구조가 된 거고요. Campion, an experienced hiker who knew the area well, went on a hike alone on April 12. 컴피언 어떤 사람이었냐? An experienced, 능숙한이라는 단어예요. 역시 PP인데 이미 경험을 해본, 이미 경험이 많은 애 느낌입니다. 이거는 이제 뭐뭐 된 당한의 수동의 느낌이 아니라 완료의 느낌이 있는 이런 말 좀 어렵죠. 여하튼 이미 경험이 많은 이라고 해석해주면 되겠고요. 그거에 대한 설명을 뒤에 또 하고 있죠. 이 지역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경험 많은 등산객인 컴피언 씨는 혼자 뭘로? 혼자 4월 12일에 등산을 떠났던 것이었습니다. 라고 해서 사건의 시작, 어떻게 된 일인지 이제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해줄 것 같아요. 컴피언이 주어고 went가 동사고요. However, 하지만 a recent forest fire had destroyed some signs which caused him to take a wrong turn and get lost. 중요해 보이는 문장이네요. 일단 뭐 내용적으로도 아까 분명히 뭐라 그랬냐면 그 지역을 잘 아는 능숙한 hiker, 등산객이라고 했는데 어쩌다가 그래서 산에서 길을 잃어서 조난을 당하게 된 거야? 궁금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산불이 있었는데 이 산불이 뭐를 했었다? 아, 이 부분은 좀 우리가 알아둬야 되겠네요. 이걸 뭐라고 그러죠? 과거 완료 시제라고 합니다. 지금 4월 12일 날 등산을 떠났다고, 혼자 떠났다고 했잖아요. 과거죠. 과거 시제 썼고, 그런데 그 이전에 뭐가 일어났던 거예요? 산불이 파괴했던 거예요. 그래서 과거, 지금 바로 위에 있는 중심이 되는 사건이 예시제가 과거인데 그거보다 더 전에 일어났음을 굉장히 명백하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전에 일어났던 산불이 몇 개의 산의 표지판을 파괴했던 거였어요. 아, 그렇게 된 거였구나. 그리고 그것이 여기서도 위치도 한번 잘 봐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로 하여금 cause A to 부정사 하면 뭐뭐를 뭐뭐 하게끔 야기시키다, 야기하다 라는 뜻이죠. 그로 하여금 to 부정사 잘못된 길을 들어서 길을 잃게 만들었던 것이었어요. 자, 여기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뭐겠죠? 앞에 내용이겠죠. 그렇죠? 앞에 어떤 내용? 산불이 표지판을 파괴했다. 그것이 앞에 전체 내용을 받아주는 관계대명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게 된 거였구나. He tried shouting for help and even wrote SOS on the ground in case a plane or helicopter passed by. 여기서도 좀 봐줄 게 있는데 일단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그는 도움을 위해서 소리도 쳐보고 소리도 쳐보고 라고 선생님이 해석했어요. Try ing고요. 사실은 try ing인지 to부정사는 인지에 대한 구별은 모호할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는 소리 치려고 애썼습니다 보다는 소리도 쳐봤고요 라고 해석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try ing 썼고요. 그리고 또 뭐도 했어요. 지금 try가 1번 동사, wrote가 2번 동사 되겠습니다. 땅에다가 SOS도 썼어요. 뭐 아니, 땅에다가 SOS 쓰면 뭐 누가 보나? 아니, 혹시 모르니까 in case라는 접속사 나와 있는데 in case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면 주어가 동사할 것을 대비하여 라고 해석해 주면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뭐 비행기나 헬리콥터가 passed by 지나갈 것을 대비하여 땅에다가 SOS도 써놨다. 그러니까 스스로 구조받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라는 얘기고요. He had planned to hike for only about 2 hours, but night was coming. 자, he had planned. 여기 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또 하나 나오는데 일단 해석을 해봅시다. 계획을 해놨어요. 어떤 계획을 세워놨었냐면 그저 이 대략 2시간 정도 동안만 등산을 할 계획이 있었었고요. 그러니까 그렇잖아. 우리가 놀러 갈 때도 아니면 산에 갈 때 오늘 끝까지 정상까지 내가 갔다가 내려오겠다가 있고 아, 오늘은 가볍게 저기까지만 갔다가 한 한두 시간만 걷다가 와야지 라고 생각할 때도 있겠죠. 그래서 그날 컴피어는 한 2시간 정도만 등산을 할 계획이었지만 그게 마음대로 안 됐죠. 왜? 길을 잃었으니. 하지만 밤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라고 갑자기 넘어가는 것은 어떤 상황이에요? 아, 내려오지 못했다. 계획이 실행되지 못하고 산에서 밤을 만나야 됐다라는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도 지금 had planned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것도 뭘 기준으로 하면, 그쵸?
등산 가기 전에 계획은 세웠을 것이고 그리고 그 당시 근데 그 계획이 실행되지 않았어요. 그렇죠? 길을 잃었고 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밤이 다가오고 있는 이 전에는 뭐 했는데 아, 한 2시간만 갔다 오려고 했는데 라니까 이것도 과거 완료 had pp 써주고 있는 거고요. It started getting very windy and the temperature was dropping quickly. 바람이 막 거세게 불기 시작했고 온도도 굉장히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었어요. 산에서 밤이 되면 굉장히 무섭죠. 그렇죠? 앞에도 아무것도 안 보이고 깜깜하고 굉장히 빨리 깜깜해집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그리고 quickly는 drop을 꾸며주는 부사가 되겠네요. 온도도 굉장히 빨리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었다. 이런 단어가 생각이 납니다. 그렇죠? 굉장히 절박하고 그리고 긴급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있으면 안 되는데 빨리 빠져나가야 되는데 해서 상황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아주 간략하게 정리해 본다면 실종 등산객이 무사히 발견됐다는 뉴스 속보가 나오고 그리고 스토리를 전해주는 과정이죠. 능숙한 등산객이었고 혼자 등산 갔다가 산불로 그 이전에 소실되었던 표지판들 때문에 길을 잃고 상황이 안 좋아지는 상황까지 지금 얘기가 되었어요. 자, 컴피언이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계속 컴피언의 상황 우리 한번 들어봅시다. Campion was deep in the forest, so his cell phone couldn't get a signal. 아하, 그런 일이 있었군요. 굉장히 산속 깊은 곳에 있었고 부사입니다. 그래서 그의 휴대전화는 신호를 받을 수가 없었어요. 와이파이가 안 떠. 그쵸? 우리 모두 다 그 생각, 전화를 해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산속 너무 깊은 곳에 있어가지고 전화가 안 터지는 거였어요. 아하, 전화가 안 터졌는데 거기에 더해서 to make matters worse, its battery was nearly dead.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것은 뭐였냐면 자, 설상가상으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렇게 해석하죠. 그냥 in addition, 게다가 이렇게 해도 괜찮지만 상황이 악화되고 있음을 좀 더 어떻게 선명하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Its battery, 휴대폰의 배터리도 was nearly dead. 거의 다 죽어가고 있었어요. 거의 다 죽은 상태였어요.
요런 단어들이 떠오르기도 하네요. 배터리가 어떻게 됐어? Drained, 방전되고 있어. Flat, 거의 다 닳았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단어들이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He climbed up to a higher spot and found a weak signal. 그래야죠. 뭐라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컴피언은 기어 올라갔어요. 조금 더 높은 곳에 가면, 여기 너무 깊으니까 높은 곳에 가면 전화가 좀 터지지 않을까 해서 또 높은 곳으로 올라갔고, 그리고 아주 약한 신호를 발견했습니다. 희망의 불빛이 좀 보이기 시작하네요. He used the last of his battery to send a text message to his friend. 그러면 신호가 조금씩 조금 잡혔어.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문자 보내야 되겠죠. 그래서 그의 배터리 남은 부분을 썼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이거 뭐 하기 위해서 표현이라고 해석해요. 그의 친구에게 문자를 보내기 위해서 배터리 남은 거, 조금 남은 거 다 썼어요. In the message, 그 메시지에 he said that, 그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he was lost and needed help. 너무 당연하겠죠? 나 큰일 났어. 나 여기 어딘지도 모르겠는데 여기 등산 와서 길을 잃은 것 같아. 도와줘. 내지는 구조대를 불러줘. 119 불러줘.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는 얘기했습니다. 당연히 접속사고요. 그가 지금 lost, 길을 잃었고 1번 그리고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문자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그거를 이제 said라는 말을 그냥 표현한 거겠죠. 라고 얘기했어요. He also sent a picture to show his surroundings. 그리고 거기서 그친 게 아니라 사진도 한 장 보냈다고 하네요. 또한 사진도 보냈습니다. 그의 주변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이것도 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됐어요. 자, 뭐 어두워지고 있었지만 어쨌든 본인도 거기가 어딘지를 몰랐을 거예요. 그렇죠? 길을 잃은 거니까. 근데 어쨌든 어떤 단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뭐 주저리 주저리 지금 길게 설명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주변을 찍어서 사진을 보낸 거죠. Campion's friends shared the message and the picture with the local police. 그래서 그걸 받은 컴피언의 친구는 메시지와 picture를 어디에? 당연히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경찰서로 가지고 가야겠죠? 경찰, 그 지역 경찰에게 공유했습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표현은 아닌데 share A with B 하면 A를 B와 공유하다, B에게 공유하다 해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경찰에게 가지고 갔습니다. 경찰들이 이제 큰일 났으니까 빨리 구조해야 될 거 아니에요? When the local police were informed of the missing hiker, they immediately sent a rescue team.
자, 그 지역 경찰들이, 경찰들입니다. 왜냐면 local police, police 같은 경우는 이걸 집합명사라고 해요. 그래서 경찰들이라고 해석해 줍니다. 그냥 경찰관 한 명은 a police officer 내지는 a policeman 이런 식으로 하고 그냥 the local police 하면 그 지역 경찰들이라고 해석해서 여기 뭐 복수동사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그 경찰들은 정보를 받았어요. 뭐에 대한 정보? 그 조난당한, 실종된 등산객에 대한 정보를 받았고 이거 선생님 같은 경우면 when보다는 as soon as를 쓰면 굉장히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받자마자 그들은 즉각적으로 뭐 했습니다. 구조팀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산악 구조팀을 보내든 아니면은 뭐 소방대원을 보내든 어쨌든 즉각적으로 구조팀을 보냈어요. 자, 그래서 한 가지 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단어가 있는데요. 바로 inform이란 단어예요. inform이란 동사는 뭐뭐를 알리다, 뭐뭐에 대한 정보를 주다가 아니라 뒤에 오는 목적어가 항상 언제나 누구누구에게입니다. 정보를 받는 사람이 뒤에 목적어로 와요. 그래서 inform A of나 about B 이렇게 하면은 A에게 B에 대한 정보를 주다 라고 쓰거나 아니면 that 주어 동사가 나와서 주어가 동사라는 것을 알리다, 정보를 주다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경찰관들이 정보를 얻었어요. 그래서 수동태로 쓰였고 여기 있던 of가 여기, 그러니까 지금 목적어가 지금 밖으로 주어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누구누구가 뭐뭐에 대한 정보를 받다라고 할 때는 비동사 informed of나 about 이렇게 쓰여진 거다. 즉, 예, inform이라는 동사는 뒤에 목적어로 그 정보를 받는 사람이 대상이 오게 돼 있다. 이거는 꼭 반드시 알아두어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경찰한테 연락도 했고 구조팀을 보냈으니 이제 구조가 됐겠지? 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그렇게 구조가 됐다면 그렇게 별로 특이한 구조는 아니잖아요. 아까 분명히 제목에서 속보 An unusual rescue effort였으니까 이렇게 구조가 되는지 아니면 어떤 과정이 이제부터 흘러갈지에 대해서 조금 더 흥미롭게 우리가 보면서 읽어볼 필요가 있겠네요. 자, 읽어봅시다. Despite searching through the night, they still didn't have any idea where Campion was. 이렇게 되겠네요. 아하. 밤새도록 찾았음에도 불구하고 전치사고요. 그래서 동명사. Through는 throughout랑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밤새도록, 밤 동안 내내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되겠고 그들은, 경찰들은 어떤 아이디어도 가질 수 없었어요. 모르겠는 거예요. 뭘 몰라? Where Compeon was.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의 어순으로 나온 겁니다. 어디에 컴피언이 있는지에 대해서 도대체 알 수가 없었어요. 너무 산속이고 산이 너무 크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 사진 하나 산속이 다 거기서 거기지. 그 산을 보고 그 사진을 보고 아, 여기 어디야라 딱 찝기는 너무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계속해 읽어봅시다. In the picture, 그 사진 속에서 his legs were hanging over the edge of the canyon with rocks and green trees. 사진 속에는 뭐가 있었냐면 그의 다리가 어떤 협곡의 모서리에 걸쳐 있었고 사진을 보니 이렇게 양쪽으로 깊게 이렇게 푹 이렇게 꺼진 그런 계곡 같은 곳이에요. 그 모서리에 다리가 걸쳐져 있는데 그 협곡에는 뭐가 있더라? 바위 그리고 푸른 나무들이 있었다. 아니, 산속이 다 거기서 거기잖아요. 그런데 지금 어쨌든 이 사진 중요해요. 왜냐하면 우리 처음에 시작할 때 어떤 한 사진이 굉장히 그의 생명을 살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라고 스타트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진 얘기를 잘 보자면 사진을 보니 아, 바위도 있고 푸른 나무들도 있는 협곡인데 그 협곡의 가장자리에 다리가 걸려있는 사진이었고 his legs were covered in black ash from the recent forest fires. 그리고 그의 다리는 뭘로 뒤덮여 있었냐면 까만색 재. 그러니까 많이 탄 곳인 거죠. 재가 어디서 나왔을까? 아까 그랬죠? 얼마 전에, 그 전에 산불이 일어났었다. 그래서 최근에 그 산불로부터 나온 아주 검은색 재로 뒤덮여 있었다. 입니다. 지금 사진을 좀 자세하게 설명했고요. 이것이 나중에 이 컴피언을 구하는데 어떤 역할을 할지 한번 봅시다. However, 하지만 the picture didn't help the police much because the quality was poor due to the weak signal and his location settings were turned off. 그래서 그 사진 이렇게 생겼었지만 그 사진은 별로 도와주질 못했어요. 많이 경찰들을 도와주지는 못했네요. 왜냐하면 화질이 별로 안 좋았죠. 뭐 때문에? Due to 뭐뭐 때문에. 당연히 to는 전치사입니다. 약한 신호 때문에 선명하게 찍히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화질이 별로 안 좋았고 location setting이라고 하면은 그의 이거 뭐라고 해석해요?
위치 설정이라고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핸드폰 가지고 다녀 보면은 위치 설정을 켜놓고 다니면은 우리가 어디에 있었는지, 오늘 어디 갔다는지, 어디서 몇 분 머물렀는지 이게 다 보이는데 아마 핸드폰이 꺼져 있었을 수도 있고, 뭐 우리가 추정컨대 아까 배터리가 얼마 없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설사 배터리가 조금 남아 있다고 하더라도 신호가 잡히는 곳이 아니었으니 위치 설정을 확인해서 찾을 수는 없었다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겠죠. 어쨌든 그의 위치 설정도 were turned off, 꺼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유가 두 가지가 나왔어요. 그 사진이 도움이 안 돼서 누구에게는? 경찰에게는. 첫 번째는 뭐 화질이 안 좋았고, 두 번째는 위치 설정이 꺼져 있었기 때문에 그랬다. 자, 이 부분 간략하게 요약해 보자면 상황이 계속 안 좋아지고 있었어요. 이렇게 깊은 곳에, 산속 깊은 곳에 있었고 핸드폰은 터지지도 않고 배터리도 닳았으며 그래서 문자나 사진을 겨우 한 통씩 보내서 경찰과 구조대가 출동했지만 사진은 큰 도움이 되지 못했다. 왜냐하면 화질도 별로고 위치 설정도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진은 어떤 사진이었냐면 돌과 나무가 있는 협곡, 그리고 검은 재로 뒤덮인 다리가 나와 있는 사진이었다. 이렇게 요약해주면 되겠네요. 다음 페이지 넘어갈까요? 자, 지금 경찰은 사진과 문자를 받고 찾아 나섰지만 컴피언을 찾는데 계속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사진이 별로 도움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지금 상황이 어때요? 굉장히 이런 단어 썼었는데 하나 더 생각나죠. 그쵸? 아이고, 이렇게 해서 어쩌지? 못 찾으면 어쩌지? 경찰도 마찬가지고 지금 그 어려운 상황에 이렇게 길을 잃고 산속에 혼자 있는 컴피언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urgent하고 desperate, 절박한 그런 심정일 것 같네요. 계속 읽어봅시다. As Campion had already spent one night in difficult conditions, the police worried about his spending a second night. 아, 이미 하룻밤이 지났어요. 이렇게 돼 있죠. 컴피언이 이미 하룻밤을 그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보냈기 때문에 이미 보낸 거예요. 하룻밤 지났어요. 그래서 그 경찰들은 너무 걱정을 했어요. 뭐에 대해서? He's spending. 자, 요 부분도 우리가 좀 봐줘야 될 필요가 있겠네요. 해석해보자면 어쨌든 그의 두 번째 밤을 보내는 것에 대해서, 그의 두 번째 밤을 보내는 것에 대해서 걱정했습니다. 자, 이거 선생님이 한번 설명해 줘 볼게요. 지금 이 부분은 세 번째 나오고 있어요. had pp. 이미 어떻게 하룻밤을 보냈으니 걱정하기 전에, 걱정 안 했다는 게 아니고요. 이미 하룻밤을 보냈으니 더 걱정이 되는 거겠죠. 그렇죠? 이미 하룻밤을 보냈다고 해서 had pp 들어간 거고요. 여기에는 worried about his, 이 his, 그의가 왜 나왔냐? 그러니까 사실 그냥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있는 그대로 해석한다면 그의 보냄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거죠. 밤 두 번 이틀이나 거기서 밤을 보내는 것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걸 거예요. 그러면 자, 정확히 얘기하면 about이라는 전치 뭐에 대해서 걱정하느냐? 이 전치사의 목적어가 바로 뭐라는 겁니다. spending이라는 동명사라는 겁니다. 그런데 두 번째 밤을 보내게 될 것을 걱정하는데 누가 보내느냐? 경찰들이 보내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컴피언이 보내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 his는 우리 뭐라고 하냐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해요. 물론 이렇게 소유격으로 써도 되고 목적격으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about him spending a second night 이라고 써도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his를 쓰든 him을 쓰든 중요한 건 뭐다? about 이 전치사의 목적어는 뭐다? his가 아니라 spending. 그러므로 여기 ing는 동명사다. 그리고 해석은 그가 두 번째 밤을 또 거기서 보내게 될 것에 대해서 걱정했다라고 해석해주면 되겠습니다. 계속 가볼까요? So they decided to use social media to find out if any could find clues in the picture. 그래서 그 경찰들은 결심했죠. 뭐 하기로? To decide 나면 to 부정사 나와요. 소셜 미디어를 좀 사용해 보기로 이용해서 뭐 하려고 이용해요? 찾아내기 위해서 이용하는 거겠죠. 뭘 찾아낸다? 여기 if는 뭐뭐인지 뭐뭐일지의 느낌이겠죠. 당연히 whether로 바꿨을 수 있고요. 자, 뭐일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누군가가 어떤 사진에서 우리는 모르겠는데 혹시라도 누가 알지 않을까 해서 이 사진에서 단서들을 알 수 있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누군가 찾을 수 있는지 있을지 알아보기 위해서 소셜 미디어 인스타라든가 뭐 여기저기 다 올린 거예요. 뭐 도움이 필요해요. 여기 아시는 분 이런 식으로. 그래서 they posted the picture and asked if anyone recognized the scenery. 똑같죠. 그 경찰관들이 사진을 올렸고 그리고 물어봤어요. 여기도 if 똑같아. 뭐인지 누군가가 그 풍경을, 그 장소나 그 풍경을 알고 있는지, 인지하고 있는지, 알아보겠는지 물어봤습니다. The picture shared by the police was seen by a Californian named Ben Cool.
그 사진은요, was seen, 누구에 의해서 보여지게 되었냐면, 그러니까 누가 봤냐면, 벤 쿠라는 이름의 한 캘리포니아 사람에 의해서 목격되었는데, 경찰들에 의해서 공유된 사진이겠죠. 당연히 PP고요. 공유된, 뭐 굳이 얘기하자면 which was 정도가 있었을 수 있다. 중요한 건 이제부터예요. 자, 여기까지는 지금 경찰들이 단서를 못 찾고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고 우왕좌왕 했는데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죠. 벤 쿠라는 한 캘리포니아 사람이 이제 그 사진을 가지고 어떻게 해서 컴피언을 구조해내게 되는지는 우리 다음 시간에 같이 할 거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 내용에 대한 인지 확인 작업이라든가 아니면은 상세 단어 테스트, 그리고 내용 일치, 그리고 단락별 주제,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한 문제풀이와 더 자세한 설명은 수업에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어떻게 구조해 나가는지 나머지 영상 올릴게요.